안녕하세요. 제프의 짐의 제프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만년필이고요. KAWECO 제품의 스포츠 모델이고요. 모델은 KAWECO 스포츠 스카이 모델이고요. 색상은 이제 민트 색상에 nib 사이즈는 EF 사이즈입니다. 제가 구매한 게 이제 그 민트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 안에 구성품이라든지 해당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틴 케이스 안에 보증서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 그 다음에 설명서, 그 다음에 제품 있고요. 카트리지가 이제 블루하고 블랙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굉장히 미니 사이즈이기 때문에 굉장히 작습니다. 사이즈도 작고요. 이제 블루, 유럽 제품에서는 요 블루가 기본적인 색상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검정색으로 사용을 기본적으로 하기 때문에 검정색이 있고요. 해당 제품 확인해 보면 민트 색상, 색깔이 굉장히 이쁘네요. 해당 제품은 이제 돌기 모양이 이제 배럴 부분에 돌기 모양으로 이제 돼 있고요. 주름식 노브형 이제 그 돌기로 돼 있고요. 열기 편하게 돼 있고, 해당 이 부분에는 이 뒷부분은 이제 제품 원산지 표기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정 곡선형으로 이제 처리되어 있는 이제 약간 곡선형으로 처리가 돼 있고요. 이제 트위스트 방식으로 잠금돼 있고요. 해당 부분 이제 배럴 이제 그립 존입니다. 그립이고요. 해당 제품은 요 nib 있는 부분이 이제 금장 또는 은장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요. 스테인레스로 스틸로 재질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이 캡 부분이 이제 팔각형 제품으로 그 팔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 무게 같은 경우는 이제 대략 제조사에서는 확인이 됐을 때 무게가 약 13.4g, 길이는 이 캡을 닫았을 때는 10.6cm, 그 다음에 오픈해서 배럴 뒤에다가 캡을 장착을 했을 때는 총 길이는 이제 13.2cm 되겠고요. 두께 같은 경우는 그립 존은 이제 1cm, 캡 같은 경우는 이 두께가 이제 1.5cm 되겠고요. 해당 부분은 이제 클립 같은 사용할 경우에 이제 은장으로 되어 있는 클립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별도 구매이기 때문에 뭐 일반 문구점에서 구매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클립을 사용해도 되고 또는 안 해도 되고, 휴대하기가 가벼워서 13.4g이면 굉장히 가벼워요. 저도 지금 이 제품을 여러 개 구매를 지금 소장하려고 좀 구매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가볍습니다. 약간 스크래치가 날 수 있는 그런 재질이네. ABS 재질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 팔각형 여기다가 이제 클립을 장착을 하고, 이 부분은 이제 은장이기 때문에 마크도 이제 은장으로 문양이 되어 있습니다. KAWECO. 여기 이제 돌기 모양으로 이제 캡을 장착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돌기로 표기가 그 재질로 이제 마감 처리가 됐고요. 이 뒷부분에 보면 Made in Germany라고 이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원산지 표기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가벼워요. 들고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로 가벼워서 13.4g이면 굉장히 가벼운 것 같아요. 들기도 편하고 휴대하기도 편하고 작아서 뭐 호주머니나 뭐 일반 그 외투 주머니나 뭐 바지 주머니에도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여기 캡 부분에 이제 KAWECO 스포츠라고 이제 각인이 되어 있고요. 예, 색상은 이제 민트 색상입니다. 가벼워서 뭐 여러 개 소장해도 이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색상이 나오고 한정판 색상들도 나오기 때문에 저도 지금 수집하고 있지만 여러 개 수집하다 보면 색깔이 이뻐서 좋아 보여요. 색상이 여러 가지 모아두면. 추후에 제가 한번 여러 가지 KAWECO 스포츠 모델을 한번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